프로님 오늘 마지막 홀이에요.
네.
오늘 성적이 어땠어요? 점수 말고 그냥 느낌.
그냥 재밌었어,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Enjoy 골프?
네. 그래서 오늘 뭐 느끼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어, 올 시즌 시작을 알리는 그 느낌 좋았어요?
네, 네. 아무래도 뭐 문제점도 많이 찾아가고 잘 된 거는 거의 없었지만 그래도 문제점을 많이 파악했으니까 이제 어, 원골프로 돌아와서 연습을 조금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이렇게 치고 나면 또 회원님들이 할 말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, 그럼 그 딱, 아, 맞다.
맞아요.
내가 이걸 레슨하면서도 내가 신경을 못 썼구나 하는 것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
그 생각을 갖고 한번 쳐보세요.
네. <laughs> 이번에는 우측으로 안 가길.
우측 가는 사람들한테 할 얘기 많겠다 이제.
네.
아, good shot. 아니 또 새우샷?
<laughs> 저는 약간 카메라 체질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, 카메라 체질이네.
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
취권이 취권. 아, 약간 열렸다. 근데 저게 괜찮지 뭐.
우측.
오케이. 전반에 비하면? <laughs> 아니 이게 먹어야 되나 봐. 어, 술을 먹어야 되나 봐. 그래서 내가 시합 때 못 치나 봐. 아니 우리 공프로님이 우드를 잡는 이유가 드라이버가 깨졌어요 지금. 돈이 없어가지고.
돈이 없어.
<laughs> 금요일날 협찬 이제 받으시죠?
네.
어. 드라이버가 저보다 많이 나가요.
<laughs> 아, 네?
무슨 말씀을 하고 치세요 좀. <laughs> 마지막 홀이잖아 지금.
어떤, 어떤, 제가 오늘 너무 못 쳐가지고.
<laughs>
아쉬움만 남는 하루입니다. <laughs> 네.
화이팅 공프로님.
화이팅! 그래도 끝까지.
어, 드만싱.
그게 뭐죠?
<laughs> 드라이브만, 드라이브만 싱글.
<laughs> 궁금해서 못 쳐요. <laughs> 아.
<laughs>
<laughs> 저 우만, 우만싱으로 할게요.
어, 드라이브만 잘 침 오늘.
저는 우만싱. 저는 우만싱.
자, 끝, 끝.
감사합니다. 아.
프로님 저랑 걸어갈까요?
예.
오늘 소감 한 번만 얘기해줘요.
소감. 뭐 골프는 어차피 뭐 혼자 치는 거긴 한데 개인적인 제 플레이를 보면은 아쉬움밖에 없습니다.
근데 뭐 오늘 퍼터도 새로운 거 하고 드라이버도 안 치고 그 이유도 있지 않을까요?
네. 그쵸, 그쵸. 어, 뭐, 저도 이제 뭐 지금 거의 뭐 이십 년 가까이 골프를 치면서 항상 같은 거를 하면서 늘 수는 없어요. 네.
음,
뭐 내가 조금 뭐 잘 치기 위해서 한번 또 올라갔다가 뭐 내가 한 팔십 대를 치고 싶다.
음,
현재 구십 대를 치고 있는데 그러면은 또 구십 대 이상 또 많이, 어, 올라갔다가 또 한 번에 또 떨어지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저도 항상 변화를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하죠. 네.
알겠어. 이따가 우리 뒤풀이 가잖아요.
네.
거기서 할 말이 많을 것 같아.
저희 우-, 울고 있겠죠.
<laughs> 그럼 우리 이따가 마콜이니까 뒤풀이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알겠습니다.
태경 프로님 우리 이따 마-, 뒤풀이에서 만나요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, 홍프로입니다. 저희가, 어, 라운딩, 어, 다 끝내고 뒤풀이 장소로 왔어요. 어, 오늘 다 성적들이 좋지 않아서 표정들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<laughs> 어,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죠. 그래서 아까 필드에서 루틴 혹은 플레이 도중에 이런 느낌으로 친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영상 촬영이 됐고, 저희가 마무리 인사를 못 드린 것 같아서 뒤풀이 와서 저희가 이렇게 뒤풀이 얘기를 하는 거를 같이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양심이 있어가지고 먹기 전에 영상을 틀었어요. 어, 이 보시고 구독자님이나 회원님도 같이 한번 드시면 어떤가 해가지고 했습니다. 프로님 오늘 시즌 첫 라운딩, 저번에 간 건 골프가 아니니까, 어, 그, 어, 그러니까 눈에 쳤으니까.
네. 아, 그쵸, 그쵸. 눈에서 쳤으니까. 이글루 샷.
어, 어때요?
네.
어땠어요 오늘?
아, 오늘 전혀 진짜 예상 못했는데 아마 다 예상 못하실 것 같아요. 날씨가 더워서 땀이 났어요.
음, 어, 너무, 너무 덥긴 했어요.
<laughs> 진짜로. <clears throat> 이틀 전만 해도 아, 어떻게 치지? 바람이 있으니까 뭐 준비하고 뭐 우비 살까 말까 뭐 막 짤까 말까.
그러니까 괜히, 괜한 생, 괜한 생각을 했어.
응. 네, 진짜 땀띠가 사실 좀 났어요.
<laughs> 그, 일단은 우리가 먹는 걸 지켜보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서 먹으면서 일단 할까요?
<laughs> 네. 아, 알겠습니다.
어, 좀 이렇게 덜고 편하게 먹으면서 제가 어느 정도 편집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. 자, 맛있게 드십시오.
<clears throat> 맛있게 드세요.
아, 나는 이 지금 고추 이게 너무 먹고 싶네. 이거.
주접채. 음, 이거 더 드릴까요?
이걸 목표로 시켰어. 진짜로 따뜻해가지고 저 내복을 입었는데 내복을 벗었어요.
진짜
음.
어, 정말 지난주까지만 해도 영하여서 너무 걱정했는데 우리 중에 누가 날씨 요정이었나 봐요.
너무 맞아요. 전 아니에요. 전 시합 <laughs> 태풍을 거의 테스트 때 한 네 번인가 막 이렇게 맞아가지고 저는 아니에요.
음. 음.
저는 <clears throat> 아, 날씨 요정.
정말 같습니다.
아, 음, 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색깔이 다르네.
맛있게 드십시오.
어, 한잔 할까요, 우리?
네,
짠.
반갑습니다.
우리는 항상 그 방송을 할 때 술이 들어가야 좀 이렇게 컨텐츠가 연결이 되나 봐요.
아, 말도 잘 나오고.
말도 잘 나오고 자연스럽게 나오고.
저기 이 리얼함을 위해서 벨 한 번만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
뭐, 뭐 필요해요?
아, 고춧가루 저 조금 더, 네.
아, 고춧가루.
아니, 없던가?
아, 됐다. <clears throat>
네, 고춧가루 좀 주세요.
맛있죠?
태안은 진짜 제이의 고향 같아 이제.
진짜 많이 왔죠?
저도 여기, 네.
너무 많이 오고 있어.
어.
진짜 먹방이다.
음.
음, 좋은 것 같아요.
맛있어요. 많이 드세요.
음.
음, 감사합니다. 나중에 저희 골프 그만 올리시고 먹방만 올려주세요.
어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
<laughs>
그냥 수다 떠는 거 올려주세요. 이거는 약간 아까 그거까지는 정규 컨텐츠로 하고 요건 뒤풀이용 그 후 약간 이렇게 올려야겠다.
음. 브이로그죠, 브이로그. 먹방 브이로그.
근데 우리야 좀 전문적으로 골프를 치니까 그런 건데 회원님들이 이것 때문에 오는 분도 있죠.
음.
요 식구땡 잠깐 끝나고 뭐 먹으러?
음.
그렇지 않아요, 대표님?
그럼요. 어찌됐든 골프가 끝나고 나서 같이 함께 식사를 하는 자리가 꽤 중요한 자리예요.
음.
음.
남식 프로님들 이거 되게 좋아하죠.
저는 그쵸. 사실
저는 그초는 뭐야?
저는 <clears throat> 왜냐면 이제 골프장이 전국에 이제 다양하게 있으니까 그 지역 가서 또 맛집 찾아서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, 음.
<laughs> 음. 음.
또 하면서 라운딩 돌면서 또 캐디 분들한테 또 물어보기도 하고 하면서, 음.
맞아. 모르는 분도 많더라, 근데.
맞아요, 맞아요. 이거를 이것도 또 저희 문화 중에 하나인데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.
하고 어차피 다 운동하고 또 식사하고 하는 거는 뭐 축구도 마찬가지고 뭐 어느 탁구나 뭐 배드민턴도 마찬가지니까.
맞아. 음. 그 다 있나?
아, 어떤 운동이든
나 안 해봐가지고.
음.
뒤풀이가 항상 그 메인 자리에 아쉬움을 달래주니까.
네. 음.
아니, 나 오늘 태경 프로님 얘기 좀 듣고 싶어. 마이크 좀 넘겨줘.
네. <clears throat>
프로님 너무 오랜만에 골프 쳤다고 들었어요. 오늘 소감 한번 말씀해주세요. 독후감? <laughs>
일 년 반 만에 이제 볼을 치게 됐는데 그냥 마냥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안 맞아도 재밌었고, 예.
어, 너무, 너무 좋은 얘기다.
잘 맞으면 더 좋고, 음, 뭐 잘 치지는 않았지만 얻어가는 게 너무 많은 날인 것 같아요.
음, 음.
아, 미스가 이래서 미스가 났구나를 확확 느끼는 날, 날이어서 이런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음.
잘 치는 거는 연습만 열심히 하면 언제든지 잘 칠 수 있을 것 같고, 네, 미스를 했을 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미스를 하냐, 어, 그런 것도 있고 많이 얻어가는 날인 것 같아요.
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. 우리한테 골프가 이런 라운딩이 없으면 회원님들하고의 공감대 형성이 전혀 될 수가 없어요.
음.
우리가 이렇게 볼을 치고 이런 감정을 느끼고 즐겁고 하는 게 에너지를 받고 가야 회원님하고 다시 또 소통을 해서 이 회원님들이 원하는 진짜 니즈가 뭔가 그거를 좀 더 알아가는 것 같아요. 좀 그런 건 있죠.
네, 확실히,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
음.
저는 꼭 아마추어 분들께서 좀, 어, 알아주셨으면 하는 게, 아니면 좀 알, 알아, 꼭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, 앞에 이제 영상에 나오겠지만 이제 대표님이나 다 마찬가지로 공 뒤에서 어드레스해서 연습 스윙하고 바로 볼 치지 않아요. 네, 연습 스윙을 하고 방향 보고 들어가서 볼 치는 거는 꼭 아마추어 분들께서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맞아. 그거를 못 지키는 분들이 상- 생각보다 많아요.
네, 뭐 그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음. 뒤에서 다 바라보고 준비할 거 다 끝내놓고 이제 바로 셋업 딱 들어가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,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.